안식.
이거 봐라.
완벽한 약점 격파.
위험한 생각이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 살살할게. 와, 힘내볼까?
고통이여 떠나라.
자극 좀 줘봐.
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한다.
오늘 밤 무별 메아리. 나랑 놀 흔들리지 마.
전투를 최적화. 이 배속이 이거야? 날 좀 재밌. 자극 좀 줘봐.
전 건너가겠어요. 평온 다가왔도다.
자극 좀 줘봐.
와, 힘내볼까?
음, 저기도 추. 전투를 최적화해야겠어. 이 배속이 이거야?
부름을 받아서 고통이여 떠나라.
날 좀 재. 자극 좀 줘봐.
숨바꼭질하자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 흔들리지 마.
음, 저기도 자극 좀 줘봐. 이 배속이 이거야?
전 건 평온 다가왔도다. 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한다.
날 좀 재. 자극 좀 줘봐.
야! 와, 힘내볼까?
전투를 최적화해야겠어. 이 배속이 이거야?
숨바꼭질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음, 저기도 추가됐어. 자극 좀 줘봐.
고통이여 떠나라.
노래가 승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 살살할게. 흔들리지 마.
부름을 받았으니 평온이 다가왔도다.
날 좀 재밌게 해줄래? 자극 좀 줘봐. 이 배속이 이거야?
오늘 밤 무별 메아리. 와, 힘내볼까?
음, 저기도 자극 좀 줘봐.
고통이여 떠나라. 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한다.
전투를 최적. 이 배속이 이거야?